여기가 우리나라의 한국화의 화단을 이끌어가는 운림산방입니다. 아, 이거 글씨만 봐도 기가 막힌데요. 운림산방. 아, 구름이 숲을 이루고 있는 산속에 있는 방이다. 아, 좋습니다. 여기가 운림산방. 야, 여기가 매표소입니다. 매표소. 돈을 받구만요, 여기도. 예. 어른은 이천 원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운림산방에는 어, 이렇게 아주 이 정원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는 대표적인 인물은 소치 선생인데, 이 소치 선생은 그 대치 황공망, 중국 원나라 시대의 그 대표적인 중국의 화가입니다. 그분 이름이 대치고 이분은 소치인데, 대, 소치라고 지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 이 소치 선생의 스승이 추사 김정희 선생인데, 이 그림을 그리고 가, 그려가지고 어, 한양에 가서 보여드리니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이 그림은 압록강 동쪽으로 이렇게 잘 그린 그림이 없다. 아, 그 바로 어, 어, 대치 황공망 선생이 그림 그림과 아, 같다, 이런 말을 어, 했습니다. 그래서 어, 호를 어, 황공망은 옛날에 태생이고, 그래서 어, 대치라고 썼지만은 이제 늦게 태어났으니까 소치로 쓰자 해서 소치 이렇게 예, 했습니다. 우선 이 모든 것이 들어오면은 이 정원이 잘 꾸며져야 되는데, 이 정원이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는요, 어, 어, 연못도 있고, 어, 예, 그렇습니다. 야, 연꽃도 피어 있고, 야, 옛날에 비해서 훨씬 더 어, 아름답고 좋아졌습니다. 음. 야, 여기, 여기 보십시오. 어, 연꽃도 있고. 예. 예. 우리나라의 그 연못은 딱 이렇게 에, 에, 사각형, 그 다음에 안에는 둥구 이렇게인데, 이걸 천원지방이라 아, 해서 나오는 거. 하늘은 둥그렇고 땅은 네모지다 해서 나온 음, 것입니다. 여기 예, 엄청 숲이 잘 우거졌는데, 예, 좋습니다. 점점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운림산방 전시실에 왔습니다. 아, 소나무도 좋고, 아, 야, 이거 뭔 나무가 모르겠네. 팽나무인가. 자, 여기 한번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 합니다. 아, 지금 여기서 에, 한양까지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은 이거 정말 어려운 일이었지만은 이 공기 좋고 너무나 아름다운 이 한자로 이거 보십시오. 소치 기념관이다. 지, 지자가 어리석을 지자인데, 에, 그 우리 요새 치매 할 때 저자가 나옵니다. 야, 여기 보면은 소치 허련, 허련 선생, 그 다음에 아들이 미상이, 허형, 남농, 허건, 이 삼 대가 유명했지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임인, 임전, 또 임준, 임재, 임진, 어, 임, 어, 그 다음에 청규, 허청규죠. 은, 허은. 예. 에, 소치 허련. 에, 이렇게 한번 에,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소치 허련. 오, 너무 많네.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작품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 글씨도 아름답고, 예. 야, 예. 오, 우리나라의 진면목, 한국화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곳이 에, 바로 이곳입니다. 야, 한번 이 그림 보세요. 예. 에, 우리나라의 그, 이 한국화를 보려면은 우리나라 제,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바로 진도까지 와야만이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진도. 이야, 너무 많아서 그냥 막 걸어가면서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에, 진도에 오면은 여기 운림산방, 아, 그리고 솔비치 호텔이 또 너무나 멋있고, 신비의 바닷길, 그 다음에 진돗개, 그 다음에 우리나라 대표적인 서편제, 예, 예, 그리고 요새 가수로 유명한 송가인. 예, 어, 예. 예. 자, 이렇게 그냥 막 지나가듯이 봅니다. 야, 많은 분들이 막 오시네. 아, 오시네. 막, 막.
와, 찍어 또 찍으시고 다니시.
아, 여기 옛날에 살았던 초가집. 진도의 땅. 여기도 장성이네, 장성. 장성. 응. 아, 옛날에 살았던 집이고, 여기는, 에, 사당. 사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아, 너무 멋있어요.